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붉은 불의 해가 찾아옵니다. 올해 결혼운이 열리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화면 두 번 터치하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병오년은 사랑이 현실이 되는 시기입니다. 연애가 결혼으로, 연인이 가족이 되는 특별한 해이기도 하죠. 특히 올해 결혼운이 폭발하는 사람들 사주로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경금 신금 일간 여성분들입니다. 금속을 뜻하는 경금과 신금 일간들은 이천이십육 년 강한 불의 기운으로 금을 녹이는 힘이 들어옵니다. 이게 바로 관성인 남자운이죠. 사주에서 여성에게 관성은 애인, 배우자를 의미해요. 그래서 올해는 좋은 남자를 만나거나 이미 만난 사람과 결혼까지 발전하기 딱 좋은 시기입니다. 소개팅이 성사되거나 썸이 연애로 발전되고 연애가 프로포즈로 이어지는 흐름을 타게 되죠. 망설였던 관계가 있다면 이제는 마무리할 때가 온 거지요. 두 번째, 임수 계수일간 남성분들입니다. 물을 뜻하는 임수와 계수일간 남성분들에게 화는 재성이에요. 재성은 여자운이자 현실적 결합을 의미하죠. 쉽게 말하면 연애가 더 이상 감정놀이가 아니라 생활의 일부로 자리 잡는 시기예요. 이 사람과 살림을 꾸리고 싶다는 마음이 강하게 들어요. 경제적으로도 안정되는 시기이기도 하고 결혼 준비를 시작하기에 완벽한 해가 된답니다. 사랑이 관계가 되고 관계가 가정이 됩니다. 부모님께 인사드리거나 집을 알아보기 시작할 수도 있어요. 세 번째, 사주에 인오술이 있는 분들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병오년은 무년 말의 해예요. 만약 사주에 인이나 술이 있으면 내년에 오가 들어와서 화곡삼합이 완성되어 불의 기운이 완전히 모이는 거죠. 불은 명예, 사회적 인정, 그리고 공식화를 상징한답니다. 그래서 올해는 연애가 공식이 되는 해이기도 하고 결혼을 발표하거나 부모님께 인사드리거나 약혼식, 혼인신고 같은 공식적인 절차가 이루어지는 때라 숨겼던 연애도 오픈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주변에서 축하를 받는 해가 될 겁니다. 네 번째, 도화살이 강한 분들입니다. 도화는 사랑과 매력의 별이에요. 평소에 이성운이 좋고 인기가 많은 편이죠. 그런데 육 년에 이 도화가 관성, 재성과 결합해요. 그러면서 가벼운 인연이 무거워져요. 그동안은 그냥 좋은 사이였다면 올해는 결혼까지 고려하는 사이로 바뀌는 타이밍입니다. 갑자기 상대방이 진지해지거나 부모님이 소개팅을 주선하거나 친구가 좋은 사람을 소개해줄 수도 있어요. 놀랍게도 빠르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요. 다섯 번째, 토일간인 무토 기토일간 분들입니다. 흙을 뜻하는 무토와 기토일간 분들은 화가 흙을 생하는 기운이 들어옵니다. 불이 타고 나면 재가 되어 흙을 풍요롭게 만들죠. 이건 안정, 가정, 책임감으로 이어져요. 올해는 연애보다 가정을 만들고 싶은 마음이 커지는 시기입니다. 이제는 정착하고 싶다, 가족을 꾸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결혼을 결심하기 가장 좋은 해예요. 부모님도 긍정적으로 반응하실 가능성이 높고 집안 어른들의 축복도 받기 쉬워요. 결혼 후에도 안정적인 생활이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화가 강한 불이 해이죠. 감정의 불이 아니라 관계의 불을 피워줍니다. 쉽게 타올라 사라지는 열정이 아니라 평생을 함께할 온기가 되는 불이에요. 누군가에겐 운명적 만남이, 누군가에겐 오랜 연애의 결실, 또 누군가에겐 새로운 시작이 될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스스로 준비된 마음을 갖는 거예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사랑이 인연으로, 인연이 결혼으로 바뀌는 해. 그 불이 당신의 삶을 따뜻하게 밝혀줄 거예요. 홍명서가 행복한 소식 기다리고 있을게요.